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쓰리빌리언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어, 진짜 오랜만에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쓰리빌리언. 일단 쓰리빌리언이 오늘 팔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고요. 고점 팔천 원을 돌파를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완전 고점 부분이고, 최근에 나와줬던 윗꼬리 라인, 그죠? 이 윗꼬리 라인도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하는 구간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 일단 쓰리빌리언 관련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어떠한 부분이야? 빠르게 보겠습니다. 일단 매출 두 배가 증가를 했다. 쓰리빌리언 이사 보수한지도 유지, 어, 사업도 총력을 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왔는데, 자, 신사업 에이아이 신약 개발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부분이죠? 쓰리빌리언 민주당 에이아이 의료정책 수혜 기대, 구글 뛰어넘는 오 분대 구십구 점 사 퍼센트 정확도 에이아이 유전체를 분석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왔죠. 이러한 내용이 나왔어요. 지금, 어, 정책주로 에이아이 관련해서 내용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해서 엄청난 이슈를 가지면서 주가를 급등시켜주고 있거든요. 어, 대표적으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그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있고, 포바이포, 포바이포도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엑스페릭스, 엑스페릭스 얘네도 있고, 지금 당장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어, 지금 쓰리빌리언은 살짝 아쉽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 당장 쓰리빌리언은 살짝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결론적으로 이러한 에이아이 의료 정책 수혜 관련해서 엮여 있는 거는 너무나도 명확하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명확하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이 대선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굉장히 좀 이슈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엄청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을 건데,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 테니까 이거 엄청 집중을 하시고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쓰리빌리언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얘들 주가를 급등을 시켜주고 있고, 일단 이 위쪽 라인, 음, 전 고점 라인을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어요. 지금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은 이전에 물렸었던 부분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딱 거래량으로 봤었을 때 어떻죠? 거래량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지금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딱 어떻죠? 상장을 하고 나서 한 번, 두 번 찍어주고 나서 눌리고 눌리고 이러한 패턴이 나타나면서 일단 흐름 자체가 그렇게 좀 좋지는 않았어요. 좀 답답한 흐름을 보여줬죠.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어, 좀 물렸었고 답답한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 정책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대선 관련된 에이아이 의료 정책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딱 한 가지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죠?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주였습니다. 관련주였는데 여기서 핵심적으로 볼 수가 있었던 게 어떤 거였냐면 주가를 엄청나게 급등을 시켜줬죠. 급등을 시켜줬는데 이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에 대한 꼭지를 달고 빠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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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 나타났어요. 이 말이 뭐냐면 모든 대선주는 동일합니다. 모든 대선 종목들은 전부 다 동일해요. 당연히 완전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잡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대선주는 맞아요. 이거는 맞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완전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면 일 차적인 고점이 나타났었을 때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고, 응? 그리고 이 차적으로 매도하고 삼 차적으로 매도하고 사 차적으로 매도가 돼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대선주를 하나를 딱 찍었을 때 이 종목에 대한 매매를 보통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대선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고점이 찍혔었을 때 이 고점을 못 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고점을 찍어주는, 찍어, 찍어주고 나서 큰 변동성을 보여주죠. 한 번, 두 번, 세 번씩, 네 번씩. 이러한 변동성을 찍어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지금 덕성 하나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죠. 덕성 하나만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대선 관련된 거는 덕성뿐만이 아닙니다. 덕성뿐만이 아니고 제가 한 가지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 경남스틸. 제가 지금 난 경남스틸 관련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지금 경남스틸 관련해 가지고 뭐 속보가 하나가 나온 게 어떠한 속보가 나왔냐면, 자, 이러한 속보가 나왔어요. 홍준표 관련주죠. 경남스틸이 홍준표 관련주인데 홍준표 고발 검토 중 정치자금법 위반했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당장 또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좀 눌리는 패턴이 나오는데 일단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보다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봐야 돼요. 어떠한 부분? 제가 덕성과 똑같은 말을 드렸죠. 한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타점을 잡지 않는 이상 고점을 여러분들이 일 차적으로 체크를 하고 고점을 체크를 하고 나서 위쪽 구간에 대해서 눌리고 한번 눌리고 또 다시 한번 그러면서 눌렸죠. 그죠? 여기서 뭐 윤석열이냐 홍준표냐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줬거든요. 근데 윤석열, 윤석, 윤석열이 좀 진행을 하면서, 그죠? 진행을 하면서 급락을 한 종목 중에 하나가 경남스틸이에요. 경남스틸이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을 하긴 했는데 결론적으로 얘네들 경남스틸도 어떻게 됐죠? 어떻게 됐습니까? 고점을 어느 정도 찍어주고 나서 한 번 찍어줬고 두 번 찍어줬고 세 번 찍어주고 나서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했어. 보이십니까? 지금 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딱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나 봐야 되는 거는 일 차적인 고점이 어딜까? 일 차적인 고점이 어딜까? 라는 부분을 체크를 하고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어, 어디서 반등을 할까? 자, 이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줬을 때 어, 고점을 또 뚫어주려나? 물음표가 생겨야 되고 이 물음표에 대해서 뭐야? 그냥 뚫어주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닌 그냥 안전하게 전고점 라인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기점으로 일 차적으로 또 매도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타점을 명확하게 잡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대선 관련해 가지고 이전에도 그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대선들이, 대선 관련주들이 흘러갔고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도 진짜 높다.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 드렸던 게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여기 고점 찍고 나서 눌렸다가 다시 한번 찔러줬죠. 그래서 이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경남스틸은 아닙니다. 저는 아직까지 고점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요때 당시에 투자경고 종목이 찍히고 나서 눌렸고 다시 한번 급등 패턴이 나와줬는데, 자, 오늘 그냥 이거는 저는 언론 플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요 부분이 지금 언론 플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 자체가. 어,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언론 플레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저는 이 부분이 절대 고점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고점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경남스틸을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어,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지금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에도 동일해요. 지금 정책 관련해가지고 대선 관련 종목, 대선 정책주로 꼽힌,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뭐 해야 된다? 쓰리빌리언에 대한 고점은 어디일까? 자, 이러한 부분인데 지금 당장 이제 고점을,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 이 대선에 대한 일자는 유월 삼일이에요. 유월 삼일. 근데 여러분들이 대선이 유월 삼일이라고 무조건 유월 삼일까지 가지고 가야 됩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유월 삼일까지 가, 가지고 가면 안 되고 진짜 오월 마지막 주, 마지막 주 안에는 어떻게든 쇼 봐야 되고 오월 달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여러분들 매매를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쓰리 입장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부 다 이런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러한 대주산업, 그죠? 대주산업과 추가적으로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속보 관련해가지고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 너무나도 많이 내용이 나와줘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어요. 대선 관련해가지고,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내용도 계속해서 나타나면서 나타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그런 거 다 상관없이 그냥 수익을 꾸준하게 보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만큼 어, 정말 여러분들에 대한 목표, 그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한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현재도 삼백 명이 넘게 입장을 해 계시는 이러한 텔레그램 방이고요. 텔레그램 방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쓰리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쓰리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번 대선 관련해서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시장에서는 대선 관련해서 많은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내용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 일단 우리가 지금 당장 봐야 되는 건 뭡니까? 정책주입니다.
지금 정책 관련해 가지고 뭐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어 분명히 있으실 텐데, 우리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이 이십 대 대선이잖아요. 근데 이때 대통령 후보가 누구였습니까? 자, 이재명과 이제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두 명에 대한 후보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죠? 이 번 이천이십오 년 대통령 후보인 이재명 관련해서 이재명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떠한 정책을 펼쳤는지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 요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미리 체크를 하고 미리 바닥 구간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근데 지금 당장 이천이십오 년에 이재명 대표가 얘기를 한 정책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지역화폐, 기본소득, 그리고 세종시로 대통령실을 이전을 한다. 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정책을 빼놓고 나서 추가적으로 나와주는 정책들이 있고 아직까지 안 나온 정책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고 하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직 정책을 예지, 얘기하지 않은 종목을 좀 준비를 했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집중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인데 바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이 차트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좀 큰데, 자, 내용을 보시면 거래량까지 볼 수 있도록 제가 좀 체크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당장 이 종목에 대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거래량을 동반한 주가에 대한 급등을 보여줬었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자, 이 연속 상한가를 보여주면서 완전 급등을 해주는, 자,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당시 얘네들이 대선에 들어가고 이재명 관련주, 이재명 정책주로 관련해서 엄청나게 큰 급등을 보여주면서 고점을 찍어줬었던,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세력들이 어떻게 했죠? 고점에서 완벽하게 설거지를 하면서 바닥권, 이 바닥권을 만들어줬고 바닥 사백 원까지 떨어지면서 주가에 대한 완전 저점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바닥권에서 매집을 만들어주고 주가를 급등을 시켜주는, 자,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제대로 상승이 나와주지 않은 종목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바닥에서 완벽하게 매집을 한 상태로 이연상을 치고 나서 지금 당장 고점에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은 반드시 잡아가야 하는 종목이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종목명, 매수가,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선착순 딱 오십 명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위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대선이라고 딱 두 글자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천이십이 년 이재명 대표가 말했던 정책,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아직 이재명 대표가 말을 하지 않은 정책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착순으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차트 확대해서 좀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얘들이 상한가를 첫 번째를 쳤었을 때에 대한 거래량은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이 현상을 쳐주면서 전부 다 물량을 소화를 해주는, 자, 이러한 흐름을 장대 거래량이 나와주는 흐름이 좀 나타났고, 지금 고점 관련해서 도지 캔들을 형성을 해주고 윗꼬리 아랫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가가 아직 천 원 정도, 이 천 원 정도에 대한 주가를 형성을 시켜주고 있는, 자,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 바닥에서 대량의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이 대량의 거래가 들어온 상황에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다. 더욱더 큰 거래량으로 물량을 잡아줬고 주가 이후 내려오지 않고 내려오지 않고 고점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종목 빠르면 이번 달 사월 중순이 지나고 사월 말이나 오월 초가 지난 시점에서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엄청나게 탄력을 받으면서 급등을 할 겁니다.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고, 이렇게 탄력을 받으면서 주가를 급등시켜 줬을 때는 이재명 대표가 벌써 요 정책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을 하고 이 정책 관련해서 공약을 내세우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가게 된다고 하면 벌써 늦어요. 벌써 늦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미리 잡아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 부분 때문이라도 지금 당장 선착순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이 년에 내놨던 정책이지만 아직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재명 대표가 말을 하지 않은 정책 관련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딱 선착순 오십 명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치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브리핑을 계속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도 유라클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기 대선 관련해서 어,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좀 챙겨갔고요. 지금부터는 조기 대선 모드로 시장을 이기는 테마는 정치 테마밖에 없습니다. 어, 트럼프 관세 전쟁이니 뭐니 시작되면서 국내외 증시는 쉽지 않은 시장이 때마침 진행되고 있고, 사월, 오월까지는 국장에서 메인 테마는 무조건 정치 테마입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어떠한 종목을 잡아야 되고 어떠한 정책이 나와주는지 정확하게 파악이 어렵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떠한 종목을 잡아가야 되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자료를 좀 준비를 해놨고요. 이러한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떠한 종목에 대해서 타점을 잡고 나서 얘들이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하나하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말씀드린 대로 선착순 딱 오십 명에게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